자, 그러면은 그 그럼 혹시 질문을 그냥 먼저 받아보죠. 질문을 보고 어차피 오늘 다 다 할 건 아니라서 그래서 몇몇 개 내용이 해야 내용을 해야 되는 거 그런 것도 좀 있긴 해서 하여튼 그거 좀 참고해서 할 테니까 혹시 도저히 얘는 너무 짜증난다 이런 거 있어요? 서로 다요 이건가? 하여튼 좀 이게 잘 몰랐다. 이건 잘 모르면 안 될 것 같은데 몰랐다 이런 거 있나요?
십 번,
십 번?
십이.
십이 번? 십삼은 아마 그 다음 시간에 넓이와 적분할 때 같이 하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그 지- 이게 요즘 유행이라고 내가 그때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때 하면 되고 십사 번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할 때 얘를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얘도 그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어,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정도? 이십 번 정도 할까? 그죠? 응. 잠깐만, 그 주관식 뭐 틀렸었죠? 이십 번. 십구, 이십 이 정도 해볼까? 십구, 이십? 그러니까 어디까지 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십구, 이십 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음, 십 번부터 하겠습니다. 십 번. 모든 항이 자연수고 자연수. 그 다음에 공차가 같은 두 등차. 공차 같은 두 등차. 공차가 같은 두 등차다. 얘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다음 달에 수열, <laughs> 수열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수열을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생각이 안 나잖아. 그래가지고 수열이 나름 중요한데, 그래서 아마 어, 다음에 할 때는 수열을 먼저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 이퀄 팔 엔 플러스 사분의 n입니다. 내가 수업했을 때 그 두 개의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그마를 할 때 생각보다 시그마가 나올 게 별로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대급수 아니면 공식의 범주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뭐 이게 어떻게 되겠냐, 이게 안 돼. 근데 이제 얘를 보면 한 가지 더 했던 게 에스엔이거든요. 일항부터 n항까지. 근데 그때 거기 되는 일반항이 얘란 얘기예요.
그래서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라고 해서 얘를 에이엔으로 뒀을 때 원래는 얘를 두 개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그래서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를 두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데 얘는 이 이상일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에스 일이고 얘가 이제 n이 일일 때 이렇게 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두 개를 나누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존재한다라고 했고요. 그게 언제냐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나눠진다는 건 여기다 일을 대입한 거랑 여기 있는 얘랑 다르기 때문에 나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면은 이거 하나로 합쳐도 된다 그랬잖아. 그게 뭐냐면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면 에스 일 빼기 에스 영 equal 에스 원일 때가 되고, 그러므로 에스 영이 영이 되면 이때는 음, 그냥 이렇게 두 개로 안 나눠도 된다 그랬어요. 그럼 공교롭게도 얘가 에스엔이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여기다 영 대입하면 영이 나옵니다. 그럼 그냥 여기서 바로 나는 자신 있게 에이엔 곱하기 비엔분의 일을 그냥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S, 이게 에스엔인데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를 쓰면 그냥 얘가 튀어나온다는 얘기예요. 이쪽이. 시그마 할 때 생각보다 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시그마가 나왔을 때 전체가 합이거든요. 일 항부터 n항까지. 근데 여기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를 빼면 일반항이 나오는데 시그마 뒤에 오는 게 일반항이야. 시그마 뒤에 오는 게. 그래서 얘가 일반항입니다. 얘가. 이게 일반항이야. 이게 일반항이라서 그럼 여기는 그냥 에이엔분의 비엔이고요. 그럼 이쪽은 팔 엔 플러스 사분의 n이라고 하는 게 에스엔이고요. 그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가 되고 팔 엔 빼기 사 분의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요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아니 그러면은 되게 좀 흉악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 이퀄 그럼 사로 묶을까? 아 그럼 사로 묶어? 사로 묶을게요. 그냥 이렇게. 그럼 n 플러스 일, 아니 이엔 플러스 일 분의 n이고요. 빼기 사로 묶으면 이쪽은 얼마냐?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n 마이너스 일. 그렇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쪽에다가 여기 사분의 일로 묶어버리면 되니까. 그럼 이쪽은 통분하면 사 엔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이거 분해. 자, 이쪽은 어, 이엔제곱 마이너스 n이고 곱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곱하기 n 빼기 일이니까 이쪽은 이엔제곱 마이너스 이엔에 플러스 n이니까 마이너스 n, 그 다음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뭐 사분의 일만 더 곱해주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엔제곱 안녕, 마이너스 n도 안녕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이게 그냥 일이거든요. 심지어. 그러면은 야 굳이 이렇게 쓸 필요도 없겠네. 그냥 이엔 플러스 일 곱하기 뭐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거 분의 일인데 여기 사분의 일까지 같이 곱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에이엔 비엔분의 일이니까 이게 그럼 에이엔 곱하기 비엔을 쓴 다음에 역수를 취하면 되니까 이쪽은 굳이 말하자면 사를 또 곱해줘야 되거든요. 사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얼마나 좀 친절하니. 그러니까 요즘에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제 그거죠. 등차인데 등차라는 거의 기본이 뭐냐면 얘는 일 차식이야. 일 차식. 둘 다 일 차식입니다. 근데 되게 힌트가 공차가 같대. 공차가 같다는 게 앞에 계수가 똑같다는 얘기 아니에요? 계수가 똑같으니까 여기다가 이게 사니까 이씩 사이좋게 나눠 가지세요. 이렇게 이씩. 그럼 이거를 굳이 말하자면 사엔 플러스 이 곱하기 이쪽은 사엔 마이너스 이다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럼 하나하나가 에이엔 비엔입니다. 하나하나 에이엔 비엔 이렇게 하나하나가 에이엔 비엔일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에이엔 더하기 비엔은 두 개를 더하시면 되니까 그럼 에이엔 더하기 비엔을 썼을 때는 그러니까 누가 더 크고 작고가 상관없어. 두 개를 더할 거니까. 그럼 요거 두 개 더하시면 팔 엔 이렇게 되는 거죠. 에이엔이 얘면 비엔이 얘고요. 반대로 비엔이 얘면 에이엔이 얘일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시그마라고 쓰고 n은 일부터 오까지라고 쓰고 이쪽은 팔 엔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결국 이게 끝이야. 알고 있는 걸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등차가 일 차식이라는 거야. 일 차식. 등차는 일 차식. 그리고 얘가 에스엔이야. 얘가 에스엔. 에스엔이라서 이 안에 있는 거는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 또 다른 건 뭐냐면 얘가 영 대입하면 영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두 개로까지 나눌 필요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썼더니 나왔고 일 차식 두 개가 나오는데 어 이거 그냥 그 공차까지 똑같다 그랬으니까 앞에 있는 계수가 같아야 되니까 이쪽도 사 엔 플러스 이쪽은 사 엔 빼기 이로 나눠서 문제를 풀 수가 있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아마도 이게 일부터 오까지니까 음, 음, 십오. 그러면은 이거 이퀄 팔 하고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n일 거기 때문에 이게 십오거든요. 음, 십오 곱하기 팔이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지 않을까가 됩니다. 그래서 십 번 같은 경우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시그마에 너무 그렇게 쫄 필요가 없어, 다시 말하면. 그래서 이제 요런, 요런 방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얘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 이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십구랑 이십을 좀 하겠습니다. 십구랑 이십. 십구랑 이십. 그러니까 사실 이십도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그럼 빨리 한번 해볼게요. 십구 번. 십구 번. 자, 음, 최고차항 계수인 삼차함수. 곡선 y는 F, 에프엑스 위의 점 영 콤마 일에서 곡선이, 아, 접선이, 그러니까 에프 영이 일인 거지. 에프 영이 일이다. 저 곡선 y는 에프엑스와 점 일 콤마 영에서 만난대요. 야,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일 콤마 영에서 만난다는 건 에프 일도 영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뭔가 엄청나게 정확하게 뭔가 그림을 그릴 생각하지 마시고 대략적으로 한번 해봐. 영 콤마 일인데 일 콤마 영이다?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일 거예요. 찍으면 되지 뭐. 영 콤마 일, 일 콤마 영 이렇게 되죠. 이게 일이고 얘가 영이라고 쓰면 되죠. 그러면 하나 더 나온다? 어? 여기서 접선인데 이 접선의 기울기를 봤더니 여기 교점이 있으면 이렇게 썼을 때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면 그럼 요만큼 길이가 일이고요. 이만큼 길이도 일입니다. 이거까지 얻어낼 수 있겠죠. 그럼 f' 영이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냥 이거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딱 쓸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 그러면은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그러니까 이게 또 그런 게 있어. 얘가 영 콤마 일이고 그럼 그 순간 어? 으씨, 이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면 얘 자체를 그냥 뭐 두 개 가지고 볼 수도 있겠지만 영 콤마 일이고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고 우리가 접선을 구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번 얘기했죠. 순간적으로 보면 얘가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이런 거죠. 어? 나는 몰라. 근데 에프엑스만 따로 보는 게 아니라 여기를 같이 본다면 마이너스라고 쓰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고 쓴다라고 하면 그럼 여기는 뭐냐, 이거는 얘는 씨, 뭐 이게 최고차항계수가 아까 일이라 그랬거든. 최고차항계수 일. 그러니까 어? 그냥 x제곱 영일 때 접하고 일일 때 만나니까 이렇게 되겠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세 글자 뺀함수입니다. 오지게 중요하다니까. 진짜 미친 듯이 중요해. 뺀함수. 그러니까 얘 하나만 가지고는 몰라. 얘 하나만 가지고는 모르는데 뺀함수는 안다는 거야. 뺀함수. 빼는 거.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x 플러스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직선에서 중요한 건 기울기랑 지나는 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되면 여기 있는 이런 문제의 어떤 형태들을 좀 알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으니까 요게 되고, 그러면 사실 끝났다? 에프엑스 equal x제곱 x 마이너스 넘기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겠죠. 삼 대입하면 답이에요. 그냥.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도 알 수 있지 않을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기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어차피 끽해봤자 삼 점인데 지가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니, 그죠? 그러니까 이제 쫄지 마시고 그냥 가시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뺀함수에 대한 어떤 형태들을 좀 아셔야 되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고, 물론 뭐 삼 점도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이 사람들이 냈을 때 삼 점이라는 건 엄청나게 뭔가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많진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얘는 뺀함수의 내용 정도를 알고 있으면 어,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십 번 봅시다. 오늘의 마지막. 나름 삼각함수 했기 때문에 어, 얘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 번.
그래서 은근히 우리가 그때 배웠던 거에서 하는 거 있잖아. 그게 시험 볼 때 진짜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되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막 뭐라 그럴까, 실전 개념이라고 한다는 걸 굳이 너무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약간 어떤 형식의 표현이 나왔을 때 그 표현을 이렇게 적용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면 좀 문제 풀 때 좀 낫지 않나 싶긴 합니다. 자, 그럼 이십 번 볼게요. 영부터 t분의 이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 문제에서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닫힌 구간, 열린 구간을 좀 잘 봐주셔야 돼요. 진짜로. 그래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그 교점의 개수 차이 같은 게 있을 수 있거든요. 물론 얘는 교점의 개수까지는 아니니까 상관없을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고, t는 양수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에프엑스가 루트 삼 쓰고 얘는 사인이라고 쓰고 t파이 x, 그 다음에 지엑스가 마이너스 삼 쓰고 코사인이라고 쓰고 이쪽은 t파이 x입니다. 그랬을 때 k가 영부터 t분의 이까지래요. t분의 이까지 인 상수 k에 대해서 에프케이 그 다음에 지케이가 똑같대요. 이퀄 삼 케이. 그거였을 때 육십 하고요. 이쪽은 t 플러스 k. 대략적으로 살펴본다고 치면 뭐 얘 그래프 그리는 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거잖아. 이 파이를 t로 나누면 되잖아요. 주기가. 이, 아, 이 파이를 t파이로 이렇게. 그럼 사라지니까 t분의 이야. 그럼 되게 공교롭게도 얘는 그냥 한 주기 써, 한 주기 이렇게. 한 주기. 그럼 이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여기가 지금 루트 삼인 거고요. 이쪽이 지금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지금 영이고 이쪽이 지금 t분의 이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 t분의 일일 거고. 뭐, 뭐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번 해보는 거지, 이게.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그럼 이게 이제 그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그럼 지엑스의 그래프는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주기는 똑같으니까 얘도 한 주기긴 한 주기인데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삼이니까 일 점 칠에서 삼이면 대충 이쯤이면 되겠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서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삼까지. 여기도 이쪽이 삼이라고 보면 이렇게 가서 이쪽 삼까지 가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랬다가 내려와서 다시 이제 이쪽 내려가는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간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음, 이겁니다. 그러면은 생각해보면은 여기 교점이고요. 이쪽이 교점이거든요. 그렇잖아. 교점 두 개밖에 없었는데 같은 걸 찾으랬으니까. 근데 이게 삼 케이래. 아씨, 그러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얘를 일사라고 보고 이사라고 보고요. 삼사라고 보고 사사라고 볼 거거든요.
돼요? 나, 나만 그런가? 아, 표정이 너무 심각해요. 아니, 응? 구십 도? 백팔십 도? 네, 이백칠십, 삼백육십 도잖아. 그러니까 값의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걸 기준으로 여기 기준으로 왼쪽이 일, 사, 오른쪽이 이, 사, 이쪽이 삼, 사, 이쪽이 사, 사잖아. 그럼 교점이 있을 때가 K 값은 이쪽은 그럼 다시 말하면 일반적인 관점으로 이, 사가 나오거나 또는 몇 사가 나온다는 얘기야. 사, 사분면에서 교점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그 부호가 생각보다 중요하다. 진짜로. 이게 좀 어렵다? 그럼 왜냐면 이, 사랑 사, 사라 그랬거든요. 근데 얘가 삼 케이야. 얘가 삼 케이다? 삼 케이다? 삼 케이야? 삼 케이입니다. 삼 케이이기 때문에 이쪽이 양수야. 왜냐면 두 개잖아. 그러니까 안 그러면 두 개 중에 누가 답인지를 생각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가 플러스래. K가 그거니까. K가 이제 플러스라 그랬으니까. 그럼 내 이, 사 또는 사, 사거든요? 그럼 얘는 사인이야. 사인이거든요? 그럼 얘는 사인인데 이, 사거나 사, 사고요. 여기는 코사인인데 마이너스거든요? 이, 사거나 사, 사거든요? 그럼 생각해봐. 어, K가 이, 사분면이어야 될까? 아니면 사, 사분면이면 안 될까? <laughs> 그죠? 이, 사분면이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봐봐. 여기가 지금 이, 사분면이면 사인은 플러스죠. 돼요? 그럼 여기가 이, 사분면이면 코사인은 무슨 너스예요? 마이너스죠. 근데 앞에 무슨 너스가 있니? 마이너스가 있죠. 그럼 결과값이 당연히 무슨 나스가 되는 거야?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우리가 찾는 게 무슨 나스였어요? 플러스였잖아요. 돼요? 그럼 이쪽 결과가 몇 사분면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사분면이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되니? 그러니까 그런 게 이 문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사 사분면이면 이 마이너스 안 돼. 사인이 마이너스니까. 그럼 여기는 이게 사 사분면이면 어, 씨, 얘는 플러스인데요? 근데 이쪽에 마이너스 붙었잖아. 안 된다는 이야기야. 여기까지 됐니? 그래서 이게, 나, 이게 나옵니다. 그럼 얘는 이 사분면 각일 거다라고 보시면 이 사분면 각. 이 결과가. K를 대입한 결과가 이 사분면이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K를 대입한 결과가. 그럼 다시 말하면 이제 이런 방식이 되는 거죠. 자, 자, 생각을 해봐. 그럼 이쪽은 어? K를 대입했다? 그럼 루트 삼이라고 쓰고요. 얘는 사인이라고 쓰고 얘는 티케이 파이. 이거겠지. 그럼 이거 이퀄 먼저 써야 되는 게 마이너스 삼이 되고 코사인이라고 쓰고 이쪽은 T파이, 아, 티케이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아까 말했죠. 분명히 내가 이거 계속 수업할 때 계속 얘기했거든요. 분명히 이렇게 나왔을 때 너네가 이거 처리를 못한다 그랬거든. 각도가 똑같은데 사인과 코사인 나오면 뭐 한다 그랬죠?
탄젠트. 진짜야. 진짜 정말로 진짜야. 아, 야 내가 이렇게 야매 같아 보여도 아 진짜 진짜라니까? 그래서 할 건 다 해. 이거 넘기면 탄젠트라고. 이게 탄젠트 티케이 파이라고요. 그럼 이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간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탄젠트 이렇게 써가지고 이 각을 그냥 티케이 파이를 그냥 세타라고 주자는 거예요. 세타. 티케이 파이. 그럼 얘가 일이고 얘가 루트 삼이라는 얘기죠. 나오는 순간. 그러니까 하나 나오는 순간 나머지 줄줄이 사탕이라니까. 그럼 여기서 일, 삼, 피타고라스니까 이쪽은 이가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뭐 생각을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에프케이가 에프케이가 이거거든요. 루트 삼이 되고 사인이라고 쓰고요. 이쪽은 티케이 파이라고 해서 티케이 파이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은 얘가 지금 뭐냐면 이쪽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니까 사인이라고 쓰고, 자 이쪽은 티케이 파이가 분명히 얘가 이사분면이라 그랬거든. 이사분면이면 사인은 플러스니까 사인은 플러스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지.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자, 아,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이거죠. 얘 곱하기 얘니까. 얘 곱하기 얘니까. 얘가 지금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그럼 여기다 루트 삼 곱하면 이쪽은 이분의 삼이고요. 그럼 그 결과가 삼 케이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러므로 k 값은 이분의 일이다가 되는 거죠. 이 식이니까 여기다 썼는데 우리가 구한 게 탄젠트 티케이 파이고요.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각이 같을 때니까 사인 티케이 파이를 구할 수 있고 그게 이분의 루트 삼이었어요. 이사분면이니까 플러스니까. 그러면은 얘가 집어넣은 게 루트 삼 사인 티케이 파이였으니까 그럼 그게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고 여기가 루트 삼이니까 곱하면 이분의 삼인 거죠. Bless you. 자, 그럼 이분의 삼. 근데 그게 삼 케이. 그럼 k는 이분의 일인 거죠. k는 이분의 일인 거죠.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가 되는 거죠. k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이 되고요. 그러면은 뭐 이런 거죠. 여기는 뭐냐 이게 이렇게 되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그럼 여기서 이거거든. k가 이분의 일이야. k가 이분의 일입니다. k가 이분의 일이니까 그럼 여기는 사인이라고 쓰고요. k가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이 파이 t, t 값도 구해야 되는 거야. 이 파이 t.
그럼 이게 뭐냐면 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그럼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야! 이러면서 이분의 루트 삼이 이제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가 되게 해야지라고 말하면 안타깝다는 거죠. 왜? 아까 우리가 여기 있는 각도가 몇 사분면 각이라 그랬죠? 티케이 파이가? 이 사분면 각이라고 하지 않았니? 그러면은 육, 삼분의 파이는 일 사분면 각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것도 그냥 알아두자. 자, 봐봐. 얘도 아까 외워야 되는 게 sin A랑 sin B가 똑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A 더하기 코사인 B가 이렇게 영이 되는 게 있다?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sin A와 코사인 B가 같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외워두는 게 빠를 거예요. 문제 풀 때. 그래서 이게 아까 각변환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는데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일 때입니다. 두 개는 A 더하기 B가 파이일 때요. 그래서 코사인 삼분의 파이랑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랑 해서 얘가 영 돼요. 그래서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러니까 얘도 그냥 외워두세요. 더럽게 잘 나옵니다. 더럽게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삼분의 파이로 흥분하지 마시고, 자, 그럼 이분의 파이 t가 이쪽은 삼분의 이 파이가 되면 개꿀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찾는 건 이거다. 왜? 이 사분면이니까. 그러면은 파이를 없앨 수 있고요. 그럼 t 값은 뭐냐면은 삼분의 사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가시면 완벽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k가 이분의 일, t가 삼분의 사니까 요거 가지고 집어넣어주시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분면, 각도 체크를 내가 그냥 얘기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각도 체크 이걸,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분면의 각일 것이다. 그래서 처음부터 되게 좀 중요한 어떤 내용들을 되게 많이 담고 있으니까 생각보다 잘 낸 것 같긴 해요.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모르면 못 풀어요. 그래서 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약간 좀 복습을 좀 잘 해주시고 생각을 해주시면 괜찮지 않을까. 어, 그래서 십 번, 십구 번, 이십 번 여기 했으니까 나머지 십이 번이랑 그 또 적분이랑 좀 그런 거랑 연관되는 건 다음 시간에 좀 풀어볼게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할게요.